안녕하세요. 아세안랩 김시은입니다. 제가 4화에서 출장 시 사오는 걸로 2위로 태국 브랜드인 판퓨리 핸드크림을 꼽았었는데요. 오늘은 제가 왜 이 핸드크림에 빠지게 되었는지 설명을 해드리고, 그리고 다른 유명한 핸드크림과 어떻게 또 다른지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아세안 러버여가지고 제가 말을 하면은 이 신빙성이 없어가지고 이걸 객관적으로 설명을 해주실 전문가이시자 그리고 제 제2의 어머니시죠. <laughs> 단골 피부과 원장님을 모셨습니다. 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청담 서희원 클리닉의 서희원 원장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핸드크림 비교를 해볼 거잖아요. 요즘 날씨도 너무 건조하고 또 개인 위생이 정말 중요시되는 때다 보니까 정말 손을 많이 씻고 또 손 소독제 사용도 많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핸드크림을 쓰면 좋을지 오늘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죠.
제가 오늘 판퓨리에서는 시아버터 그리고 인도차인 이 두 개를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거라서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록시땅 시그니처인 이거 뭐 시어버터 그리고 이솝 준비했습니다.
시어버터. 똑같은 건가요, 지금?
똑같은 거예요.
네, 지금 이게 아이고, 아이고. <laughs>
<laughs> 이 제품들을 저는 이게 준비한 건 저도 이거 실제로 쓰고 있는 거고 이거 선물을 받은 거여가지고 가져왔는데, 사실 카카오톡 선물 요즘 많이 하잖아요. 카카오톡 선물하기 들어가면 베스트에 지금 어머 1위가 지금 록시땅 핸드크림이고 2위가 이솝이에요.
베스트. 판퓨리는 없나요?
판퓨리는 아예 한국에서도 구하기가 어렵다는 사실. <laughs> 자, 이제 핸드크림을 비교해보기 전에 원장님께 질문이 있어요.
네.
보통 이제 핸드크림 선물 너무 많이 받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걸 막 이것저것 섞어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보통 화장품은 좀 섞어 쓰면은 안 좋다는 말도 있고 본인의 뭐 피부에 맞는 거 쓰기도 하고 이런데 뭐 핸드크림은 상관이 없나요?
맞아요. 사실 우리가 얼굴에 바르는 화장품은 굉장히 까다롭게 고르잖아요. 특히 이제 예민한 피부들도 많기 때문에. 근데 핸드크림은 사실 저도 여기저기 있는 거 막 쓰기도 해요. 하지만 얘도 이제 피부에 바르는 거다 보니까 사용 빈도수가 높아질수록 누적이 많이 되기 때문에 성분도 조금은 고려해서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이 핸드크림은 보습력을 높이기 위해서 밀폐 성분을 또 많이 쓰고, 그다음에 향을 대부분 첨가를 많이 해요. 일단은 향 좋은 핸드크림이 인기가 많잖아요. 그래서 인공, 합성 그런 향료라든지 색소라든지 이런 게 최소한으로 첨가가 된 핸드크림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 세 개는 일단 보증이 되는 건가요?
일단 판퓨리 제품 제가 알기로는 오가닉 성분들이 정말 많이 들어있는 걸로 저도 알고 있고요.
맞아, 맞아.
그다음에 록시땅 같은 경우도 이제 시어버터, 보습력이 굉장히 좋은 시어버터 위주의 천연 성분들로 주로 이루어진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성분도 좀 보시면서 특히 이제 파라벤이라든지 동물성 유래 성분, 그다음에 미네랄 오일 같은 거 이런 거 좀 들어있는지 확인해보고 사용해 주시면 훨씬 좋겠죠.
<laughs> 판퓨리가 이제 판퓨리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이거 떨어지면 좀 막 되게 불안하단 말이에요. 근데 막 한국에 얼마 전에 이게 들어왔더라고요.
아, 우리나라에?
우리나라 현대백화점에도 있고 했었는데 또 지금 보니까 없는 거예요.
소리 소문 없이.
소리 소문 없이 사라졌더라고요. 근데 뭐 인터넷 찾아보니까 해외 배송으로 이거 작은 거 3개 들어있는 게 73,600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태국에서 사면은 반값 정도 아마 했던 거.
비싸네요. 7만 원이면 3개?
3개 조그만한 거.
거기서 샀던 가격보다 훨씬 비싸다. 한 2배?
한 반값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태국 물가 고려하면은 사실상 이제 하이엔드 브랜드인 거죠.
비싼 편이죠. 그래서 그때 디퓨저 제 기억으로 한 10만 원 돈 썼던 것 같아요.
헉! 그러면 진짜 프랑스 막 그 유명 브랜드랑 거의 비슷한?
이렇게 좀 병도 좀 이쁜 거? 그래서 여기 유명한 스파 브랜드 다른 데 타니라고 하는 브랜드도 있는데 거기보다 좀 더 가격대가 높았던 걸로 기억해요.
제가 또 이 판퓨리를 좋아하는 이유가 이제 향이 되게 좋고 향이 또 이렇게 퍼져가지고 가끔 향수를 안 뿌리고 나오거나 안 들고 나왔을 때 이거를 막 해가지고 이렇게 막 발라요. <laughs> 향수를 <laughs> 막 이렇게 발라.
<laughs> 이렇게.
이 핸드크림을 바디로션으로 또 사용을 해도 되는지, 워낙 또 선물을 많이 받다 보니까 저는 바디로션을 가끔 또 쓰기도 하거든요.
일단은 쓸 수 있어요. 쓸 수 있는데 양이 일단 적잖아요. 핸드크림은. 그리고 굉장히 꾸덕한 제형이 되게 많아요. 왜냐면은 묽으면 자체적으로 약간 밀폐 성분이 좀 적다고 보시면 되고, 굉장히 약간 리치하고 약간 thick한 느낌인데 이걸 몸 전체에 <laughs> 바르기에는 너무 비싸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손하고 발 이제 같이 많이 바르고, 팔 뒤꿈치라든지 무릎 이런 데 조금 거칠어지고 더 좀 각질이 좀 많이 쌓이는 부위? 이런 부위는 핸드크림 많이 쓰고 있고요. 근데 이제 바디크림은 쓰셔도 되는데 간혹 가다가 이제 가슴이나 등드름, 여드름 나시는 분들은 이제 너무 리치한 거 바르시면 안 좋으니까 좀 피해 주시는 게 좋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정말요? 참여하세요.
알겠습니다.
Sponsored by 서희원.
다시.